안녕하십니까. 총신대학교 신학대학원 명예교수 박용규입니다. 칼빈과 제네바 개혁운동에 대한 공정하고 정확한 종합적인 평가를 이 시간에 함께 같이 나누려고 합니다. 돌이켜볼 때 칼빈은 마치 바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만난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 되었던 것처럼 그가 1533년에서 34년 사이에 갑작스러운 회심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종으로 온전히 거듭났습니다. 기독교 강요는 그의 회심의 결정체였고, 제네바로 부름받기 전 그의 신학적 사상적 토대가 견고하게 다져졌고, 칼빈은 그 토대 위에 제네바 개혁을 놀랍게 추진해 나간 것입니다. 1536년 이후 칼빈은 제네바 개혁을 거룩한 소명으로 받아들이고 묵묵하게 그 일에 충성을 다했습니다. 칼빈은 시대에 합류하지도 대중적인 인기에 영합하지도 않았습니다. 그것은 처음부터 상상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성경의 역사적 인물들이 그렇듯이 그에게도 인간적인 약점이 없지 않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의 중심을 보시고 그를 역사의 무대에 부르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의의 면류관, 생명의 면류관이 예비된 최후의 순간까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위해서 혼신을 다해 달려갔습니다. 칼빈은 주님이 비유로 말씀하신 5달란트 받은 충성된 자의 전형적인 모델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칼빈은 작은 도시 제네바를 100년 동안 프로테스탄트의 로마, 기독교 세계에 가장 잘 훈련된 교회로 만들었습니다. 역사상 개인적으로 그렇게 인기가 없으면서도 사람들에게 그렇게 큰 영향력을 미친 사람, 본성적인 수줍음과 부끄러운 성질을 그다지도 강한 지성과 성품과 잘 결합시켜서 자신이 속한 세대와 이후의 세대들을 그렇게 좌우했던 인물은 그 예를 역사에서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칼빈은 본성적으로 내향적인 학자였지만 하나님의 섭리는 그를 교회 조직가이자 통치자로 만들었습니다. 필립 샤프가 적절하게 지적한 대로 존 칼빈은 기독교 교리를 개혁주의적 체계로 조직화해서 해설한 사람들 가운데 단연 돋보이는 인물이었습니다.
그는 교부들 가운데는 어거스틴에게 뒤지지 않고 학자들 가운데서는 토마스 아퀴나스에 못지않고 조직적이고 균형 잡힌 측면에서는 두 사람보다 나은 면이 있었습니다. 루터파 신학자 그리고 루터파 신학의 대변자, 독일의 교사라고 평가를 받던 멜랑히톤이 칼빈을 가리켜서 The Theologian, 대표적인 신학자라고 그렇게 평가한 것은 결코 과찬이 아니었습니다. 스트라스부르크에 있는 칼빈의 저서 편집자들은 칼빈이야말로 가장 중요한 정예 신학자라고 평가했고, 스칼리거는 칼빈의 신학을 가리켜서 칼빈이 신학자들 중에 신학자요, 고대에 그와 비교할 만한 사람은 아무도 없다고 그렇게 단적으로 평가했습니다. 칼빈이 이런 걸출한 인물로 다듬어지기까지 그의 생애와 사상은 변화와 발전의 과정을 거쳤고 그것들을 특징짓는 요소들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다음 몇 가지로 정리할 수 있을 듯합니다. 첫째, 칼빈은 루터와 츠빙글리가 이룩한 개혁의 토대 위에 종교개혁의 신학사상을 체계적으로 정리해서 다음 세대를 준비할 필요가 절실히 요청되는 때 역사에 등장했습니다. 모세와 바울과 어거스틴이 그랬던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칼빈을 장차 개혁운동의 지도자로 사용하시기 위해서 우수한 대학의 우수한 교수진 문화에서 인문주의, 고전어, 법학 교육을 받게 하셨습니다. 칼빈의 세네카의 관용론 주석에 보여주던 그의 고전어 지식은 특출했고 법률 연구를 통해서 윤리와 사회를 읽어낼 수 있는 탁월한 안목을 갖추었고, 이런 사회적, 교육적, 문화적 배경은 장차 캘빈의 작품의 격조를 높여서 당대 어느 사람의 작품과 차별화시켰던 것입니다. 존 칼빈의 족적을 우리가 돌이켜볼 때 그의 생애와 사역은 둘째, 1533년 전후에 있었던 칼빈의 갑작스러운 회심, 이 회심을 통해서 마치 바울과 어거스틴의 경우와 같이 하나님께서는 그를 새로운 세계로 인도하셨습니다. 그 후 칼빈은 기독교 강요회 출판 제1차 제네바 개혁, 스트라스부르크 3년간의 망명생활, 제2차 제네바 귀환과 개혁, 그리고 그 과정에서 그가 중단하지 않았던 저술활동, 서신교환, 개혁 논쟁을 통해서 루터와 츠빙글리가 완성하지 못한 종교개혁을 가장 훌륭한 형태로 완성시켜 놓은 것입니다. 존 칼빈은 제네바 개혁 운동을 통해서 가장 위대한 종교개혁자이면서 가장 심오한 주석가, 가장 위대한 조직신학자, 그리고 종교개혁이 산출한 가장 심오한 기독교 사상가로 자리매김할 수 있었습니다. 셋째, 존 칼빈은 그보다 앞선 루터, 츠빙글리, 멜랑히톤, 부처, 그리고 그들의 동료들이 설정한 것들을 확증하고 보존하기 위해서 노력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칼빈은 루터나 츠빙글리에 비견할 때 천재적인 면모는 덜했지만 그 재능만큼은 더 뛰어났습니다. 그는 활동가로서는 그들에게 뒤졌지만 사상가나 조직가로서는 그들을 능가했습니다. 루터나 츠빙글리는 채석장에서 돌을 잘랐고 칼빈은 그 돌들을 작업장에서 갈고 닦았다고 필립 샤프는 평가했습니다. 그들이 새로운 사상을 양산해 내었다면 칼빈은 그것을 체계화시켰다는 것입니다. 칼빈은 루터나 츠빙글리보다 매력적이지도 그들의 생애처럼 드라마틱하지도 않았습니다. 유머와 재치도 부족했고 엄격하고 철저하며 타협을 모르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칼빈은 이들보다 교회를 훨씬 더 좋은 모습으로 만들어 놓았습니다. 돌이켜볼 때 루터나 츠빙글리가 없었다면 칼빈이 존재할 수 없었겠지만, 칼빈이 없었다면 종교개혁은 하나의 신앙운동, 개혁운동으로 오늘날과 같은 영향력을 발휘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필립 샤프가 지적한 대로 루터나 츠빙글리와 비교할 때 일관성과 자기 훈육에 있어서 칼빈은 그들을 넘어선 사람이었고, 주석적 그리고 교리적 논쟁적인 저술들을 통해서 칼빈은 다른 어떤 개혁자보다도 라틴과 앵글로색슨 민족에 속한 프로테스탄트 교회들의 강한 영향력을 행사했고, 지금도 영향력은 여전하고 있습니다. 넷째, 칼빈이 루터와 츠빙글리보다 더 강력한 개혁, 지속적인 영향력을 미칠 수 있었던 것은 그의 개혁운동이 성경과 교부들의 사상에 토대를 둔 개혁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캘빈의 신학은 성경에 대한 철저한 지식에 근거하고 있습니다. 그는 종교개혁자들 가운데 가장 유능한 주석가였으며, 그의 주석서들은 고대와 근대를 통틀어 최고 수준이었습니다. 따라서 그의 신학은 스콜라적이기보다는 성경적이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열정적인 헌신으로 가득했습니다.
동시에 그는 유능한 논리학자이자 변증가였습니다. 그는 드물게도 명확하고 강력하며 설득력 있는 진술을 할 줄 아는 능력을 지닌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이후에 그의 이름이 붙여지는 교리들의 체계를 세웠으며 교리 체계들은 대표적인 개혁주의 신앙 고백들 몇몇을 통해 상징적인 권위를 얻었습니다. 성경은 신학과 교회 개혁의 절대적인 기준이었다고 하는 것이 캘빈의 신학을 통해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섯째, 여타 다른 개혁자들이 그랬던 것처럼 그의 수많은 작품들과 저술들은 교회 개혁을 위한 목양적인 동기에서 출발했습니다. 이 점에서 그는 일관되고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마치 초대교회 이레니우스의 사상과 거의 유사한 것을 우리는 존 칼빈에게서 발견할 수 있는 것입니다. 1509년 하나님께서 그를 프랑스 노역에 보내주시고, 그리고 1564년 제네바에서 세상을 떠날 때까지 비록 54년이라고 하는 짧은 생애였지만 한 인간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 존귀한 그릇으로 쓰임받을 수 있는가를 존 칼빈이 이 땅에 너무도 분명하게 보여준 것입니다. 자신의 생애를 통해서 하나님의 주권을 드러내고 이 땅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이 무엇인가를 그의 사상을 통해서, 작품을 통해서, 개혁을 통해서, 또 목양을 통해서, 메시지를 통해서 평생 동안 정확하게 일관되게 보여준 인물, 그 사람이 바로 존 칼빈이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의 탄생 500주년이 지나고 다시 참 13년의 시간이 지난 지금 여전히 칼빈은 유럽뿐만 아니라 미국 그리고 아시아 전 세계에 지대한 영향을 미친 사상가요, 개혁자요, 또 참 신학자요, 그러면서도 일관되게 제네바를 개혁의 중심, 종교개혁의 센터로 만들었던 위대한 종교 개혁자로 역사의 길이 보존되고 있는 것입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